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는 이 부활의 종교뿐만이 아니라 재림의 종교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면서 부활이라는 것은 잘 알아요. 그런데 재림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들을 안 가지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요한복음 5장 29절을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그리고 요한복음 11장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가 우리 모두 다 이 세상 떠나면 우리는 부활의 구원을 받게 돼요. 그럼 지금 이야기한 대로 그럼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냐? 또 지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요한복음 14장 우리가 지금 봉독을 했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제 주님이 가세요. 가시는 이유가 뭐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가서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오리라. 그래서 내가 너희를 영접해서 나 있는 곳에 너와 함께 있게 하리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 주님께서는 아주 철두철미하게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히브리 10장 37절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신다. 근데 절대 지체하거나 절대 머뭇거리지 않는다. 때가 되면 우리 주님은 오실 것이다. 그리고 지금 성경 봉독한 성경의 66권의 이 마무리가 바로 그겁니다. 뭐예요? 이것을 증거하시니가 가라사대 누구예요? 예, 이것을 증거하시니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러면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 그리고 모든 기독교인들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온다. 지체하지 않고 온다. 꼭 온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아멘. 우리 다 같이 아멘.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가 마태복음 3장을 1절부터 보면 세례 요한이 나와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뭐라고 외쳤냐 그러면 축복받아라, 부자 되라, 행복하게 살아라, 예수 믿으면 하는 일이 잘 된다, 이러한 설교를 하질 않고요. 제일 첫째 회개하라, 이렇게 외쳤어요. 그럼 왜 회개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그리고 또 외친 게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리고 주의 길을 평탄케 하라. 그 세례 요한은 우리 주님이 오시기 전에 광야에서 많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회개하라고, 천국에 가까웠다고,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여러모로 필요한 주의 종들이 많지만 지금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운 이때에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그리고 주님이 찾으시는, 그리고 주님이 절대적으로 원하시고 주님이 듣기를 원하시는 그 메시지가, 그 설교가 뭐냐? 주님의 오심을 알리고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을 가진 주의 종들을 나는 하나님이 찾으시고 택하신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 필요한 종은 난 세례 요한과 같은 이러한 주의 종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고 외쳐야 하느냐? 왜 주의 길을 예비해야 되느냐? 왜 주님의 길을 평탄케 해야 되느냐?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기에. 그러면 무엇을 보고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하느냐? 마태복음 24장 지금 이야기한 대로 완전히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징조가 여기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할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말세의 징조가 여기 마태복음 24장에 그대로 우리 주님의 예언으로 줬어요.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24장은 우리 주님이 친히 감람산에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네 제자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24장입니다. 이게 말세 징조장이에요. 이게 말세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이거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 관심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을 이걸 간추려 보면 말세의 징조가 몇 가지 나오는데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고 강조하신 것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기독교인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속일 것이다. 성도님들 봅시다. 우리 주위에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이단들이 와가지고 우리 믿음생활 잘하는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지금 미혹해 갔어요. 수십만의 기독교인들이 다 미혹당해가지고 진리의 길을 떠나고 생명의 길을 떠나서 다 저들의 미혹에 다 끌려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마지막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말씀을 하셨다는 그 자체. 그리고 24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까지, 택한 백성이 우리가 성경을 봤죠. 택한 백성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고 택한 백성이 얼마나 엄청난 축복을 받은 성도들입니까? 그러한 성도들까지도 미혹하는 거예요. 무서운 시대예요. 자, 그 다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난리 하면 전쟁만 꼭 생각하잖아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러잖아요. 우리는 이 말씀을 육적으로만 볼 게 아니고요, 영적으로 한번 봐요. 아멘. 지금 난리 났어요? 난리 안 났어요? 그럼 뭐가 대표적인 것이 뭐가 난리예요? 동성연애예요. 남자 아담, 거기서 갈대를 취해서 여자 하와. 그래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이거 보통 문제 아닙니다. 이거 보통 난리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을 동성연애를 같이 사는 것 그걸 떠나서 그 다음에 무슨 문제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완전히 거역하는 사건이에요, 이게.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그랬어요. 주님의 마지막 때에 기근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나는 그렇게 해석을 해요. 주님이 기근이라고 하신 말씀은 육적인 기근이 아니라 영적인 기근이에요. 이게 뭐냐 그러면 아모스 선지자 8장 11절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보세요. 뭘 보내요? 그러면 아모스 선지자가 말한 이 기근은 육적인 기근입니까? 영적인 기근입니까? 왜요?
그 앞에 그 뒤에 있죠. 먹을 것이 없어서 마실 물이 없어서 가람이 아니라. 자, 그럼 맞지요? 먹을 것 많지요? 물도 많고 쌀도 많고 먹을 게 많지요? 이게 영적인 기근이다 이거야. 이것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영적인 기근이 들었어요. 우리 한국에도 영적 기근 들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자, 그러면 이어서 처처에 뭐가? 지진이 일어나. 물론 육적으로 지진이 많이 일어났죠. 전 세계적으로 지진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어요. 나는 이 지진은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으로 뭐냐? 지금 이 생명의 종교, 기독교가 갈갈이 갈라져. 다 갈라지고 쪼개지고 파괴되고 흩어지고 야단났어. 예? 주님은 한 분인데, 아멘이에요? 주님은 한 분인데 왜 이렇게 갈라져? 왜 이렇게 쪼개져? 복음의 변질 시대가 왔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산산조각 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진리의 생명의 말씀이 이렇게 변질되고 이렇게 쪼개지고 이렇게 곰팡이가 나고 이렇게 갈라질 수가 없어. 처처에 기근이 오고 지진이 왔어. 이어서 또 하시는 말씀이 뭐냐 그러면 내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내 백성이 미움을 받을 거다. 내 백성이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거다. 신변의 위협을 받게 될 것이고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될 것이고 순교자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이고. 자, 이 말씀은 뭐예요? 마지막 때에 기독교의 박해입니다. 어느 나라는 지금 선교사들 다 쫓아버렸죠? 잡아서 감옥에 막 집어넣고 야단이래요. 지금 주님이 예언하신 그 말씀을 보게 되면 마지막 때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는 시대가 와요. 보세요. 왔잖아요.
여러분, 편안하다 안전하다 마음 놓지 마세요. 안전지대가 없어요. 마지막 때에는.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불법이 성하다. 불법이 성해진다. 이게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는 것이 불법 아닙니까? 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내가 설교를 했어요. 제일 첫째 불법의 특별한 게 뭐냐? 우상을 섬기는 우상들과 함께하자. 즉 아까 말한 종교 통합이에요. 종교 통합. 이거는 완전히 불법입니다. 왜? 주님은 말씀하셨죠. 하나님만이 참신이죠. 예수님만이 진리죠. 예수님만이 생명이에요. 종교 통합 하나가 되자는 거죠. 전에도 내가 강조를 했어요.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교회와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는 하나가 될 수가 없다. 진리와 비진리는 하나가 될 수가 없고 물과 기름도 하나가 될 수가 없다. 근데 저들은 법을 어겨가면서 하나가 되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말씀도 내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했죠. 다니엘도 이걸 봤어요. 아멘. 예수님도 지금 예언하신 거예요. 다니엘도 예언했어요. 마지막 땐 멸망당할 가증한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서는 날이 올 것이다. 아멘. 자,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뭡니까? 우상입니다. 한마디로 우상입니다. 이 우상이 하나님의 거룩한 날에 서는 거 보세요. 여기서 목탁을 두드리고 여기서 찬불가를 부르고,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거룩한 곳이에요. 여기 주님이 계시는 곳이고 여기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어떻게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가증한 것들을 여기다 세웁니까? 자, 주님이 예언한 것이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에 또 말씀하신 게 뭐냐? 노아의 때와 같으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때 하나님이 왜 심판하셨어요? 왜 심판하셨어요? 악했어요.
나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노아의 때보다 난 더 악한 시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보세요. 예수님께서 벌써 노아의 때와 같다. 마지막 때는. 이런 때가 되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자, 이 시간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주의 임하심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입니다. 제자들의 주의 임하심과 이 질문에 또 계속 답변하신 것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너희 주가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대로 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하지? 간단해요. 주님이 감람산에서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시기 전에 일어나는 그 예언이 말씀이 이루어졌는가 안 이루어졌는가, 이것만 우리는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단 주님 오실 날은 그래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알려고 해서도 안 돼요. 주님이 얼마나 가까이 오셨는가, 이거는 주님이 말씀하신 감람산에서 예언하신 그 징조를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수십 번 강조했죠. 주님이 말씀하신 비유로 말씀하신 무화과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아멘. 또 가지가 연하여 진다는 뜻은 주님이 감람산에서 말씀하실 적에는 유대인들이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안 했어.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은 유대인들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안 하지만 언젠가는 저들이 나를 인정할 것이다. 이게 가지가 연하여지는 거예요. 아멘. 잎사귀를 내면 이 뜻은 뭐냐 그러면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복음화가 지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얼마나 엄청나게 얼마나 무섭게 지금 복음화가 되고 있습니까? 그래도 주님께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저들이 언젠간 나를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날이 올 것이다. 이런 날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정신 차려라. 너희 주가 곧 문 밖에 이르렀다. 이루어졌잖아요. 목사님들, 성도님들, 이루어졌잖아요. 자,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들에게 부탁합니다. 목사님들, 이제부터라도 주님이 감람산에서 예언하신 이 예언의 말씀을 믿으신다면이에요. 믿으신다면 이제부터 성도들에게 이 설교를 좀 하세요. 하셔야 되죠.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22장 18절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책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마라. 만약에 빼면 거룩한 성에 참여할 수 있는 걸 하나님의 죄하여 버린다. 이 말씀 뭐예요? 주님이 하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빼지 말고 그대로 전해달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부탁이에요. 네 말 하지 마라. 세상 말도 하지 마라. 아멘. 세상의 말도 하지 말고 내 말만 전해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성경에 기록됐으니 세례 요한처럼 내 길도 좀 예비해 줘야 되지 않아? 아멘. 내 길을 예비하고 내 길을 평탄케 해야지. 이 말씀이에요. 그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추수 때는 세상 끝이다. 추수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아멘. 알곡과 죽정이, 여기 마태복음 3장에 나오죠. 그래서 나는 내 집에서 심판을 한다. 왜? 죽정이가 있어서. 이게 가을에 벌어지는 이걸 가지고 타작마당이라고 그래요. 다 알곡 갖고 믿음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타작마당에 들어가면은 알곡과 죽정이가 갈라지는 거예요. 이게 가을에 일어나요. 이걸 가지고 성경에는 추수 때는 세상 끝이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죠. 마태복음 보게 되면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라. 우리가 잘 알아요. 지금 겨울이에요. 자, 겨울에 우리가 느끼는 게 뭐예요? 차요. 추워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너무 싸늘해요. 이 겨울이라고 하는 계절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질 않아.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가 끝나. 지금 아까 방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요한계시록 그 마지막 재앙이 임할 때가 바로 겨울이야. 그래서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신 거야. 성령의 역사가 끝나.
주님 앞에 긍휼을 받을 수가 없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계절이 겨울이야. 여기 들어가면은 어쩌면은 믿음의 승리를 하지 못할지도 모른다. 주님을 부인할지도 모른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우리가 승리를 하는데 겨울에는 이게 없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가을에 설교하고 겨울에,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요한계시록은 겨울입니다. 아멘. 예. 들림 받고 난 다음에 7가지 큰 무서운 재앙이 쏟아지는 거예요. 예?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말굴레까지 차요. 사람의 피가. 사람이 죽기를 구해도 죽질 못해요. 죽음이 피해요. 도와줄 수 있는 성령이 고친단 말이에요. 싸늘하죠? 냉랭하죠? 이게 영적 겨울이에요. 자, 전도서 10장 17절을 보면 마땅한 때에 먹는 이 나라여 너희는 복받았다. 마가복음 1장 15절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아멘. 누가복음 21장 23절 너희는 머리를 들라. 아멘. 머리를 들라. 이 세상 돈, 이 세상의 땅덩어리만 너무너무 신경 쓰지 말고 좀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라. 베드로전서 4장 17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정신 차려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신 목사님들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시대를 보시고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성도님들, 화려하고 아름답고 기쁘고 즐겁고 그러한 설교에만 너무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이젠 기분 나쁘고 마음에 걸리는 설교가 있다 할지라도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는 하나님의 심판에 이 설교에 여러분들도 귀를 기울이셔서 주님 오실 때에 여러분들도 꼭 마태복음 25장 다섯 처녀처럼 주님을 영접해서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큰 잔치에 참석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